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코스모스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따라서 하락 조정이 나왔지만 비트코인보다 더 먼저 상승세를 만들면서 좋은 분위기를 띄우고 있죠. 그래서 사만 원 부근을 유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오만 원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지 않고 개별적으로 상승을 하는 코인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시세분출 이후에 하락을 했을 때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데 있어서는 시간이 삼 개월 이상 걸렸지만 이전보다 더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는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지만 중요한 가격대만 유지를 해주면서 오 주선과 이십 주선을 지켜준다면은 한 번 더 오만 원 부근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더 안정적으로 보이죠. 이러한 장대 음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버 하락 구간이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조정이 나왔을 때 아래 꼬리가 나오면서 올라왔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이러한 흐름들에서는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만들 가능성이 높고, 우선 이십월선이 이렇게 띄어져 있지만 오월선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사만 원 부근만 지켜주면은 오만 원까지는 단기 반등이 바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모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사만 이천오백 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사만 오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사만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스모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